시작!
안녕하세요! 응?
시스하스 최고!
토끼! 토끼. 똑.
자, 다 먹은 사람 가세요.
똑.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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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. 똑, 똑, 똑.
다 먹은 사람 여기 충전하세요.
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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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.
충전하러 가시라고요.
아.
애기 다 먹었어요? 네. 다 먹었어. 우리 애기는
아, 경민 누나.
와, 진짜 잘 된다, 그냥.
아, 경민 누나 하지 마.
오, 오, 신기하다.
도끼 게임 깔아보려고?
도끼 이거 사질 않았다.
에이.
다 먹었어요. 버리고 가세요. 충전하러. 빨리 안 가요?
아. 누나, 근데 해골 터트리면 안 돼.
응.
비비비 이래. 아, 모르고 해골 터트려버렸어. 다 터트려지는 건 줄 알았는데.
다 안 먹었어도 버립니다. 가세요. 우리가 잘 안 해줘서 오세요.
롤링스카이 깔자.
네. 롤링을요?
한 명씩 다 쓰세요.
양파.
그러면 여기 신기한 거 있어요, 얘들아. 진짜 봐. 콜라 예쁜 거 있어요. 오.
이거 안 깔 거야.
안 가고 있어요.
롤링.
롤링. 얘도.
롤링이를 깔고.
햄버거예요.
잠시. 물고기 스피드락 트락 트락. 도끼게임 하고 있을까요?
맞습니다.
롤링 스카이. 네, 롤링 스카이, 롤링 스카이. 네. 이거는 제일 쉽죠. 뭐야?
네.
점프했는데? 다 뿌려졌어.
이거 틱톡 해볼래요?
응.
틱톡 재밌는데 엄청.
아. 딴딴딴 따라단딴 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딴 따라단딴. 네. 벗겨졌습니다. 그냥 호박이 굴러다니네요. 그렇지 않아요? 여기에서 딱 죽는 사람이 어디 있어? 네. 이쪽에서 바로 똑같은 색으로 나온다니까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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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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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우와, 님 왜 이렇게 잘하세요?
오.
저 진짜 못해요, 이런 거.
아, 전 끝까지 가볼래요? 롤링스카이에서 끝까지 가봐요. 제발요.
충전하러 가세요.
이거 해야 돼. 왜?
나 게임 좀 까고 있어. 너무
그래, 무슨 꿈을? 난 게임밖에 없어. 이거 바로 시작! 이때 움직이는 거 나오는 건
하이스홀이라는 거예요.
요쪽이 진짜. 똥. 응. 롤링스카이.
롤링스카이 아니야.
알아. 나 옛날엔 이게 롤링스카이인 줄 알았어. 근데 한 네모만 있어가지고 롤링스카이가 아니었더라. 아,
정민아, 너 그거 많이 하면 아빠가 너 혼낼걸? 아빠 오기 전에 100% 만들어 놔.
롤링스카이. 롤링스카이 100까지 가봐요. 뭐야? 이거 재밌는데요.
얘들 지워야죠.
롤. 뭐 알아, 야, 알아. 다 떨어진 다음, 테두리가 떨어진 다음, 떡, 설마, 설마, 이런 절망에 빠질 순 없었어.
그냥 내가 아까 똥을 냈는데 얼마나 큰 줄 알아?
응. 응.
이만했어.
그래?
내 팔 다 쓰진 않고 여기 이만큼.
헐.
근데 여기 흙 이만큼.
살려주세요. 제발 살려주세요.
한 이 정도 빠졌어. 여기 없어, 당연히.
다다다다다 다다다. 이건
거기에 빠졌어. 넌 거기도 못 지나가? 어? 그래서 나한테 나가면 되지 그랬어?
살려주세요.
하나 가질까?
아니?
무슨 게임이야? 서핑 안 되고 있나?
현민이 주려고. 언니 어떤 사람 중에서 서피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든. 안 들어줘.
자, 경민 누나.